운이 좋다기엔 정확한 기술과 노하우를 갖고 있는 열두 살 강태공입니다.
오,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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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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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그런데 제작진은 민서에게서 한 가지 놀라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근데 그 아까 뭐예요? 그 올라오기도 전에 알던데?
이거 입질 보고 아는 거죠?
입질 보고 안다고요?
네.
허허, 입질로 어종을 맞춘다고요? 웬만해선 보기 힘들다는 소문난 강태공이 나타난다는 태안 앞바다.
웬만큼 낚시 좀 오래 했다고 한다 하는 사람들도 삐까삐까할 정도의 실력이 되는 것 같아요.
낚시는 너무너무 잘하고 어신이에요, 어신.
낚싯대만 드리웠다 하면 물고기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달려온다는 귀신 같은 솜씨의 주인공. 에이? 그 주인공은 바로 초등학생? 바로 열두 살 어신 김민서 양 되겠습니다.
손의 느낌이 광어다, 우럭이다, 놀래미다 이걸 알아요.
당기는 느낌으로 어종을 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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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되게 커요. 와! 광어다!
설마 보기는커녕 당기는 느낌 하나로 안다는 건가요? 낚싯줄에 걸렸다 하면 어종과 크기까지 짚어낸다는 낚시 신동. 웬만한 낚시꾼들은 명함도 못 내밀 정도라고 하는데요.
쏨배 감탱.
정답.
쏨뱅이 이거 책에서 봐서 알아요. 오른쪽에 눈이 있으면 도다리예요.
바닥 지형도 잃고 또 순간순간 그 자기가 대처 능력이 굉장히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 굉장히 프로급입니다. 어, 광어다. 우와, 대물이야. 오호, 뜰채. 뜰채 갖고 올게. 뜰채, 뜰채.
프로 낚시꾼도 인정한 바다 위의 승부사.
민서만한 걸 낚았네. 이야.
어리다고 얕보지 마시라. 열두 살 강태공 민서의 펄펄 뛰는 낚시 실력 지금 공개합니다. 소녀 어신을 다시 만나기 위해 항구를 찾았습니다. 손맛을 찾아온 낚시꾼들이 속속 모여드는데요. 바로 그때 아빠 손을 잡은 채로 나타난 모습은 영락없는 초등학생 그 자체입니다. 한 시간을 넘게 바닷길을 달려 낚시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 이 배의 선장은 바로 민서 아빠.
그런데 어째 선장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광어는 십 도, 십 도 정도 이상 돼야 되고 우럭은 팔 도 정도까지 넘으면 고기들이 끌고 가는데 그 이하로 하면은 우럭 입질이 뚝 건드리고 마는 그런. 근데 완전 수온이 아직 팔 도가 안 넘어가지고 활성도가 높지 않을 것 같아요.
허허, 이게 웬일입니까? 갑작스런 추위로 수온이 낮아진 상황. 칼을 뽑았으니 무라도 베어야 하는 법. 거친 파도를 넘어 다시 한번 낚시 지점을 찾아 나서는데요. 손이 근질근질한 낚시꾼들, 일단 낚싯대를 던져봅니다. 인내의 다른 이름이 낚시라고 하더니 고기가 잡힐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 역시 수온이 너무 낮은 탓일까요?
잘 잡혀요?
아, 입질이 없네요. 지금은 좀 잘 안 잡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얼마나 잡으셨는데요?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칼바람 부는 겨울바다 못지않게 낚시꾼들의 수조는 썰렁하기만 합니다. 그나저나 낚싯대도 없이 배 위를 어슬렁거리던 민서, 가만히 바닷물을 응시하는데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물 색깔 보고 있어요.
물 색깔?
네.
설마 낚시 포기? 아니, 뜬금없이 바닷물 색깔은 왜 보는 걸까요?
물 색깔이 어떤데요?
물 색깔이 되게 오늘은 너무 탁해요. 탁하면 못 잡죠.
바닷물 색깔을 살피는 열두 살짜리 어린이라니 참 별일이다 싶던 그때 민서가 가방에서 뭔가를 찾기 시작합니다.
이거!
이걸로 할 거야?
네.
하하, 인조 미끼를 골랐나 본데요.
와, 대박! 잘 꼈어요!
오, 진짜 잘 꼈네. <laughs>
오!
한동안 쳐다만 보고 있던 바다에 낚싯대를 들이운 민서. 파도에 흔들리고 매서운 바람이 부는 날씨에도 끄떡 않고 낚싯대를 지킵니다. 그런데 그때 팽팽하게 휘기 시작하는 민서의 낚싯대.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뭐야, 뭐야?
오, 되게 커요!
예사롭지 않은 입질에 민서도 놀란 모양인데요.
감어, 감어!
안간 힘을 다하는 민서의 겨루기에 모두가 숨죽인 상황.
뭐야, 뭐야?
오, 되게 커요!
어!
과연 만만찮은 입질의 정체는 무엇일까?
광어다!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낮은 수온에선 보기 힘들다는 광어를 낚았습니다. 아하, 이거 여간 다부진 솜씨가 아닌데요.
우리들 잡았어! 광어를!
꼬마 강태공의 월척 소식에 어른 낚시인들의 시선이 쏟아집니다. 언뜻 봐도 보통 녀석이 아닌 듯한데요.
우와.
와. 우와. 대단해요.
하하, 이걸 어떻게 끌어올렸나 모르겠네요.
어때요?
좋죠, 기분. 진짜 무겁고 막 되게 이리저리 움직였어요.
그렇다면 민서가 낚은 광어의 크기는 무려 오십삼 센티미터.
아, 어떻게 이제 잘 잡아요?
물색이 되게 까무잡잡하잖아요. 물이 조금 컴컴할 때는 좀 밝은 걸 쓰고요. 물이 좀 맑다 싶으면 살짝 어두운 색을 해가지고 잡는 것도 좋아요.
바닷물 색깔을 살핀 데는 이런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잡았다, 잡았다. 어, 크다, 크다, 크다.
오십삼 센티미터 광어를 시작으로 낚싯대만 던졌다 하면 연신 고기를 낚아올리는 민서. 커다란 녀석들이 수조를 가득 채웠습니다. 어쩜 이렇게 낚시를 잘할 수 있는 걸까? 낚싯대 입질이 오자 잠시 낚싯줄을 늦추는가 싶더니 잽싸게 챔질을 시작하는 민서. 아니나 다를까 이번엔 우럭이 달려올라옵니다. 이런 민서의 활약을 누구보다 흐뭇하게 바라보는 건 바로 아빠입니다.
옆에서 보시기에 민서는 어떤 것 같으세요?
글쎄, 완전 뭐 선수들, 저희 말하는 프로처럼은 이런다고는 보긴 저 어렵지만 손끝이 일단 예민해요. 예민해가지고 그러니까 고기가 오고 그 시기를 잘 맞춰. 챔질 시기를.
입질이 오면 바로 낚아채는 사람들과 달리 입질이 더 깊어지길 기다렸다 채워 올린다는 민서. 운이 좋다기엔 정확한 기술과 노하우를 갖고 있는 열두 살 강태공입니다.
어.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이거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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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그런데 제작진은 민서에게서 한 가지 놀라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근데 그 아까 뭐예요? 그 올라오기도 전에 알던데?
이거 입질 보고 아는 거죠?
입질 보고 안다고요?
네.
허허, 입질로 어종을 맞춘다고요? 정말 가능한 일일까 조금 더 민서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성인들도 힘들다는 게 바다 낚시. 하지만 열두 살 낚시꾼 민서는 지친 기색도 없이 낚시를 계속하는데요.
어? 뭐야, 뭐야?
그런데 그때 또다시 민서의 낚싯대 입질이 왔습니다. 아니, 보지도 않고 광어라뇨? 꼬마 강태공의 우렁찬 외침에 순식간에 시선 집중. 그렇다면 과연 민서의 예상대로 광어가 걸린 걸까?
광어다!
하하, 예상 적중!
진짜 잘 잡네요.
우럭 같은 애들은 그냥 가만히 올라오는데 광어는 얘가 이리저리 움직여요 막 이러면서.
아, 축하합니다.
삼촌도 잡게 좀 해줘.
응. 나도 잡고 싶다.
자, 그럼 이번엔 어떨까요?
어, 이것은 놀래미!
과연 바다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무엇일까? 기다리던 순간
놀래미!
손에 걸린 감각 하나로 백발백중입니다.
이게 지금 구멍이라서 놀래미는 방생해줘야 돼서 방생할게요. 안녕!
아니, 정말 열두 살 맞아요?
고기 잡으면 어때요?
그냥 잡는 느낌도 좋고 그리고 낚는 게 재밌고 그리고 손맛이 좋아가지고 편할 것 같아요.
손맛이요?
네.
손맛이 어떤데요?
무겁고 되게 너무 좋아요.
민서 어때요? 낚시하는 거 보시면?
참 대단해요. 낚시하는 거 보면 어떨 때 보면 작은 애기가 낚시하는 거 보면 참 희한하고 저기 하다가도 잡는 거 보면 얼마나 어른보다 실력이 좋아요.
너무 잘하던데요? 애가 애 같지 않아요. <laughs> 네, 너 완전 프로야, 프로.
애, 애 같지 않아요?
민서의 놀라운 낚시 비법 대공개. 그 첫 번째는 바로 물 색깔을 고려한 미끼 선정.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두 번째는 완벽한 입질을 기다리는 챔질의 타이밍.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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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세 번째는 입질 하나로 어종을 구분하는 예민한 감각. 이쯤 되면 꼬마 어신이라는 말이 아주 딱입니다. 딱이에요.
보무도 당당하게 육지에 도착하는 민서.
오늘 민서가 잡은 거야?
네.
아, 많이 잡았다. 이야, 광어도 있고. 으쌰, 광어.
광어 한 마리, 우럭 네 마리 주세요.
그럴까? 큰 걸로 줄까?
네. 네.
으쌰, 크지?
그런데 무슨 일일까? 오늘 잡은 고기를 옮겨 담기 시작하는데요.
아빠, 이따 봐요.
그래, 이따 보자. 어.
바닷바람을 맞으며 애써 잡은 고기를 들고선 걸음을 재촉하며 어디론가 향하는 민서. 긴 여정에 배라도 고팠던 걸까요? 웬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요.
어이구, 많이 잡았네. 아이고야, 추운데 뭐라 갖다 왔어. 우와, 우럭 잡았네. 넣어야지 살지.
설마 판매라도 하는 걸까요?
어우야, 광어도 있네.
민서가 잡아온 녀석들이 수조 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와, 여, 여긴 어디예요?
어, 여긴 제 고모네예요.
고모네?
네. 고모네가 이거 장사 이거 다 하니까 음.
장사니까.
이거 회도 떠줄 수 있으니까 가져왔어요.
아, 직접 잡은 건데.
아, 제가 뜰 순 없잖아요.
<laughs> 고기 잡으면 이렇게 갖고 오기도 해요.
어, 자주 갖고 와요.
자주 갖고 와요?
예. 워낙 얘가 낚시 좋아해가지고 그냥 홀짝마다 그냥 기특하고 그러지.
응.
그리고 쟤는 잡으면 꼭 대광어나 대우럭을 잡아오더라고. 큰 걸 많이 잡아요.
직접 잡은 고기를 종종 고모네 식당으로 가져온다는 민서. 하하, 막상 주려니 잡은 고기가 아쉬웠는지 자리를 떠나지 못하는데요.
수조는 왜 이렇게 봐요?
여기 제가 잡은 물고기들 잘 있나 관찰할래. 아, 저기 양식이 있고 여기는 자연산이 있네요.
양식과 자연산을 구분한다? 하하, 심지어 그 자리에서 확인까지 해주는데요.
이게 자연산이고 이게 양식이에요. 이렇게 딱 이게 자연산이고 이게 양식이에요.
어떤 게 자연산?
얘는 보면 회색 빛깔을 도는데 얘는 검은잡잡하잖아요.
고르지 않은 회색빛을 띠는 것이 자연산?
양식은 비닐이 고와요. 되게 만져봐도 막 되게 곱고 자연산은 비닐을 만져보면은 꺼슬꺼슬해요.
양식과 자연산은 비늘의 촉감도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깜짝 제안을 해봤습니다. 과연 민서는 손질한 생선도 구분할 수 있을까요?
지금 여기에 자연산과 양식이 있어요. 구분할 수 있겠어요?
네.
손질된 생선살을 유심히 살펴봅니다. 살점 두 개를 넣고 구석구석 비교해보기도 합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기다리던 그때,
어, 확실해.
뭐 확실해요?
요게,
과연 민서의 대답은?
요게 자연산인 것 같고 이게 양식인 것 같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보면요, 얘는 자연산에 비해 살짝 색깔이 이게 조금 까맣다고 할게요. 살짝 조금 해요. 근데, 근데 이 자연산은 양식보다 뽀얘요.
양식에 비해 자연산은 살색이 뽀얗다는 건데요.
보면은 여기 양식은 여기 이렇게 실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 검정색 실 같은 게. 근데 자연산은 없어요.
확실히 양식에만 보이는 거뭇한 핏줄.
아주 전문가들 아니면은 썰어놓은 상태에서는 사실 분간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음. 근데 여기 맞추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
대단한 거예요.
낚시 실력뿐만 아니라 관찰력까지 인정. 그날 밤 하루 종일 바다에서 낚시를 즐기던 민서가 책을 꺼내듭니다. 공부를 할 참인가 본데요. 무슨 책인가 했더니 아니 이거 어류 도감 아닌가요?
물고기 책을 왜 봐요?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이름 모르는 물고기를 잡았을 때나 아니면 다른 지역에 가서 물고기를 잡았을 때 그때 좀 필요할 것 같아서요.
앉으나 서나 오로지 낚시 생각뿐이라는 열두 살 강태공 민서.
<laughs> 복어 잡아보고 싶어요. 이거요.
그런 민서가 꼭 한번 잡아보고 싶은 어종이 있다는데요.
잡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되게 요만하고 되게 좋아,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귀여울 것 같아요?
아, 이게 뭐 부풀렸으면 얼마나 귀여워요. 조만한데 잡으면 어떻게 올라올까 궁금해가지고.
삼촌이 이 고기 뭔지 알아요? 하면은 맞출 수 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가 있나? 그래서 직접 테스트 해봤습니다.
쏨뱅이.
쏨뱅이,
네. 물메기.
물메기,
망상어.
정답.
얘는 알을 안 낳고 새끼를 바로 낳아요.
네, 새끼를 낳아요.
네. 쏨배 감팽.
정답.
도다리.
정답.
이거 좌광우도라는 말이 있는데 왼쪽에 눈이 있으면은 광어고 오른쪽에 눈이 있으면 도다리예요.
음... 이거 오른쪽에 있어요?
네, 이거 오른쪽에 있어요.
배를 바닥에 꼬리를 위로 향하게 두었을 때 눈의 위치에 따라 구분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어떻게 그렇게 잘 맞춰요?
이 책이 있잖아요.
세상에 물고기 척척 박사가 여기 있네요. 다음 날 민서가 다니는 학교를 찾은 제작진. 민서는 한 학년에 여덟 명이 전부인 작은 학교에 다니고 있는데요. 친구들과 어울리는 민서는 아주 평범한 열두 살 소녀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민서는 어쩌다 낚시에 빠지게 된 걸까? 학교를 마치자마자 급히 어디론가 향하는 민서. 집으로 가려나 했더니 낚시용품점으로 들어갑니다. 장난치며 놀던 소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이내 진지한 눈빛으로 낚싯대를 살피는데요.
아, 그 낚싯대 끝은 왜 이렇게 해봐요?
이게 광어라면요, 힘이 세가지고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좀 해봐야, 근데 이 정도밖에 이게 안 되면은 그냥 광어가 물리면 이게 낚싯대가 날아가는 거예요.
아, 낚싯대가 날아가요?
네, 이게 뽀각하면 없어져요.
새 장비라도 장만하려는 걸까? 낚싯대 삼매경에 빠진 열두 살 강태공입니다.
낚싯대 사러 온 거예요?
아니요, 여기 제 집이에요.
아, 이거 집이에요?
네.
이번엔 아빠와 딸이 낚싯대를 마주하고 앉았습니다.
깨끗이 이렇게 닦아봐. 응?
모르는데.
응. 그렇지, 이렇게.
하하, 부녀가 함께 낚싯대 손질을 하는군요.
와, 이거 되게 재밌다.
낚시라는 공동 취미를 가진 아빠와 딸의 즐거운 한때. 그런데 그들을 탐탁지 않게 지켜보는 이가 있었으니.
왜 그렇게 보세요?
못마땅하니까요.
어, 왜요?
낚시하는 거 별로 안 좋죠. 어른이면 모르지만 뭐 애가 혼자서 이렇게 추워 죽겠는데 <laughs> 나가서 뭘 한다는 자체도 그렇고 아무튼 저는 별로 그렇게 탐탁지가 않아요.
그나저나 민서는 어쩌다 낚시에, 그것도 바다 낚시에 빠지게 된 걸까?
세 살, 네 살 터구리 시절에 어, 좌대 낚시를 갔다가 거기서 애기가 근데 막 끙끙대면서 가로 이 걷어 올렸는데 참돔이 삼십오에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어렵게 얻은 늦둥이 딸과 떨어지기 싫어 함께 떠났던 바닷길. 민서는 어깨너머로 낚시를 배웠답니다. 늘 혼자였던 항해에 벗이 돼주는 딸이 고마울 따름이라는 아빠.
낚시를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뭐 아빠, 아빠가 낚시, 어부다 보니까 저도 같이 하면서 재밌게 막 그러는 것 같아요. 하면.
낚시하면 좋아요?
네, 좋아요. 고기를 잡으면은 되게 신나고 막, 아, 좋고, 아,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날 오후 다정하게 집을 나서는 민서와 아빠.
고기 많이 잡자.
아니나 다를까 또 낚시를 하러 길을 나섰습니다. 만선의 꿈을 꾸며 백길을 떠나는데요. 과연 민서의 낚시운은 오늘도 계속될 수 있을까? 오늘의 포인트는 이곳인가 보군요. 오늘도 낚시를 던지기가 무섭게 낚아올리는 민서. 이쯤 되면 민서의 자리가 탐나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
민서야! 어? 민서 자리가 잘 잡히는 거 아니야? 삼촌하고 자리 좀 한번 바꿔주면 안 돼?
어, 네.
한번 해볼게.
그 자리에서 쿨하게 자리를 바꿔주는 민서.
자리는 왜 바꾸신 거예요?
아, 민서, 자, 민서가 너무 잘 잡아가지고 여기서 한번 해보고 싶어. 바꿔달라고 했어.
과연 자리를 바꾼 효과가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자리를 바꾸자마자 입질이 시작됩니다.
아, 없네.
바꿔줘도 돼요.
그런데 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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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럭, 이것도 우럭인 것 같아요.
아니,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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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허허, 이거 원 고기가 민서를 따라다니는 걸까요?
어떡해요?
제가 민서 한 마리 더 잡게 해주려고 일부러 이렇게 바꿔준 겁니다.
아니, 원래 프로는 물건을 탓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과연 민서의 낚시 실력은 어느 정도인 걸까? 전문가에게 민서의 실력을 보여주고 검증을 받아보기로 했는데요. 내내 태연하던 민서도 실력 테스트라는 말에 긴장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때 또다시 시작된 입질.
우와! 대물이야! 오호! 뜰채! 삼촌이 뜰채 갖고 올게.
이번에도 만만치 않은 녀석 같은데요. 겨루기 한판 끝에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우럭.
뜰채로 떠줘야 됩니다. 어우! 이야.
대어의 등장에 프로도 두 팔을 걷어붙입니다.
이야. 오! 야.
와.
오. 느낌이 어땠어요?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바닥에 걸릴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어, 우럭이 네.
오.
어, 기분 어때요?
기분이 되게 황당하고 되게 좋아요.
과연 민서가 잡아낸 우럭의 크기는?
사십일.
사십일 센티미터의 우럭을 잡아내며 태안의 어신 타이틀을 지켜낸 민서.
한 손으로 낚싯대를 파지하고 릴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방법과 또 바닥에 내려가서 바닥 지형을 철저하게 읽는 그런 감각, 진짜 프로급입니다. 아, 실력으로 따지면 굉장히 고급자, 네, 고급자입니다. 민서야, 어, 삼촌이랑 낚시 대결 한번 할까?
네? 좋아요.
어, 정말?
이찬우 프로의 제안으로 성사된 열두 살 강태공과 프로의 낚시 대결 한판.
이기실 것 같으세요?
아, 뭐 대결. 일단은 민서의 그 전용 놀이터고, 저는 또 여기를 처음 왔잖아요. 아, 제가 조금 좀 불안하긴 한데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네.
제가 이길 거예요.
아, 진짜요? 이길 것 같아요?
한 시간 동안 낚시해 더 큰 고기를 잡는 쪽이 승리합니다. 역시 우리의 민서, 미끼를 넣자마자 입질이 오는데요.
잡았다.
<laughs> 이야, 뭐야? 오,
기분 좋게 출발하며 기선제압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왔어요.
뒤이어 이찬우 프로도 우럭 한 마리 낚기 성공.
아, 아까 그만한 삼십, 삼십 되는 거. 히트! 어, 이번에 어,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 민서 거보다 커! 똑같은 것 같은데?
에이, 에이.
<laughs>
어, 왔다.
어, 벌써? 어, 나도 왔는데.
오,
두 마리야?
혹여 질세라 한 번에 두 마리를 낚는 기술까지 선보입니다.
왔어요!
주거니 받거니 막상막하의 대결이 이어지는 가운데
민서야, 삼촌 두 마리다.
아, 또 반칙. 아이,
한치의 양보 없던 대결 종료. 과연 가장 큰 우럭을 잡고 어신의 타이틀을 거머쥘 사람은? 과연
삼 층까지 볼까요? 삼십 정확히, 그지?
이찬우 프로 우럭 삼십 센티미터,
아, 민서 거는 삼십일 센티미터.
민서 우럭 삼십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차이로 열두 살 민서 승리!
이겨서 어때요?
기분 좋죠.
기분 좋아요?
그냥 이겨서 너무 뿌듯해요.
앞으로 또 얼마나 더 큰 거 잡을 거예요?
칠십, 팔십 센티미터 잡을 거예요.
우럭으로? 우럭으로?
거칠고 드넓은 바다와 마주하며 꿈을 이뤄가고 있는 열두 살 강태공 민서. 더 넓은 세계에서 더 큰 꿈을 낚아 올리는 날이 오길 기대합니다.